어 가자.
아니 자다가 어디 낮에 좀 나가자 그러니까 저렇게 까우딱까우딱하고 저 진짜 말긴 다 뚫려가지고.
야, 레미야. 레미야.
레미야,
맘마 먹고 어 가자.
<laughs> 아빠 쳐다보고 엄마 쳐다보고.
알았지?
아유, 우리 애기 언제 말문 터질 거야? 이거 도저히 이거는 엄마가 우리 애기를 애기로 취급을 해야지. 이거는 완전히 그 수준이 넘어갔네. <laughs> 아이고 또 아롱 떠네. 아이고 또 이거 아롱 떠는 거야 우리 애기가. 레미야, 너무 가까이니까 못 찍잖아. <laughs> 아이고. 엄마 자기 데려가라고 아우 와가지고 잠자다가 그냥 어디 외출하자고 주말에 외출하자 그러니까 이렇게 지가 더 나와서 아주 이제 엄마 이제 보디가드로 지키고 있네. 같이 나가자고. 저쪽에 이게 창문이 이게 햇살이 들어와가지고 그쪽이 좀 뿌옇게 나오네. 레미야. 레미야, 엄마랑 어디 갈 거예요? 응? 엄마 어디 갈까봐 이렇게 옆에서 보디가드로 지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엄마랑 아빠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응? 이거 우리 레미를 이거 어떻게 이건 말만 못하고 말만 이제 말도 하게 생겼어. 생기게. 식구들마다 들어오는 시간에, 응? 아니 식구가 나가면 현관 앞에 있는 건 당연한데 우리 애기는 그 사람이 출퇴근 시간을 딱 알아가지고 그렇게 그 앞에 가서 아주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마중한다고. 응? 아이고 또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눈을 깜빡깜빡. 어이구 깜빡깜빡. <laughs> 레미야, 레미야, 엄마 지키고 있어? 같이 데려가라고. 어디 갈까요? 어 갈까요? 아이고 아이고 산책할까요? <laughs> 이 말만 다 이게 뚫려가지고. 말 언제 할 거야 우리 애기? 응? 말 언제 할 거예요 우리 애기? 말도 할 줄 아는데 안 하고 있는 거죠? 그쵸? 응? 어이구. <laughs> 아이고, 요 사랑스러운 놈. 어이구, 요 이쁜 놈. <laughs> 아니 잘나면 자지 뭐하러 엄마 어갈까? 그 소리에 그냥 귀 뚫려가지고 나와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을까? 어? 아이고, 요즘 그냥 우리 레미 때문에 이렇게 웃고 산다니까.
밥 먹고 레미야. 어 가자. 알았지? 어 갈까? 어 가자. 밥 먹고 맘마 먹고 어 가자.
아빠 쳐다보고 엄마 쳐다보고 <laughs> 바빠 눈동자가.
알았지?
이 말 다 알아듣는다니까.
어 가자.
맘마 먹고 어.
레미야, 아빠랑 엄마랑 어갈까? 어갈까? 레미 두고 갈까봐 이렇게 하고 지키고 있어요. 잠도 안 자고. 잠은 또 실컷 잤지만서도. 거기 있을 거예요. 엄마 어디 가나 안 가나 거기 있을 거예요. 이게 저쪽에 햇빛이 드니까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구나. 아유, 같은 바이올렛 이파리인데도 이렇게 색깔이 좀 옅고, 이건 아주 연 퍼플에다가 핑크 같기도 하고. 아유, 꽃이 그냥 이파리 하나에서 꽃이 한 보따리가 나오네. 이건 이렇게 또 더 꽃대가 올라오고. <laughs> 레미 거기서 엄마 보고 있어요. 엄마 보고 있어요. 엄마가 가는 거는 꼭 이렇게 정면에 우리 애기가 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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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아예 거기 이제 눌러 앉아 있어요. 응? 레미. <laughs> 사랑해요. 레미 사랑해요. <laughs> 우리 레미 사랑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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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쁜 놈. 레미. 엄마랑 어갈까? 엄마랑 어갈까? 어이구, 레미 데려가요? 데려갑시다. 레미랑 갑시다. 갑시다. <laughs> 아빠랑 갑시다. <laughs> 아이고, 내 사랑. 엄마 막내 아들. <laughs> 우리 레미를 안 데려가면 누굴 데려가겠어? 언니 오빠는 다 치고 우리 애기만 가자. 그치? <laughs> 아이고, 사랑해요.